네, 안녕하세요. 일요일 날 잘 쉬고 계신가요? 요즘 뭐 파이 커뮤니티에 대해서 코어팀에서 아주 공지를 굉장히 많이 하죠. 앱 스튜디오에 대해서도 올렸던데, 최근에 올린 것 중에서 이제 그 파이 지갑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며칠 됐죠. 사실은 파이 지갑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지불 요청 있고 lock up 있고 stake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uy, 파이 사는 거 거기에 나오죠. 그러면은 how do you want to get more Pi? 파이를 조금 더 이렇게 갖고 싶으세요? 이러면서 이제 on-ramp도 나오고, 그걸 위로 올려 보시게 되면은 이제 liquidity pool이 나오죠. 근데 liquidity pool을 들어가 보면은 이거는 아직은 mainnet에서 그렇게 avail하지 않다. Testnet에서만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공지가 나오는데, 파이의 이제 토큰 분배가 보통 이제 2대8의 법칙으로 20%는 코어팀이 갖고 80%는 시중에 풀리는 것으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실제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그 liquidity pool이 5%가 있죠. Liquidity pool이 5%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중에 돌아다닐 수 있는 장차 뭐 1,000억 개가 시중에 돌아다닐래야 다닐 수도 없고, 분명히 뭐 낙전으로 떨어진 게 30% 이상일 거고, 그럼 낙전으로 떨어질 게 한 30, 650억에 70%면 한 400억 개 중에서 50억 개가 지금 이렇게 liquidity pool로 넣겠는 것을 이제 준비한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mainnet 하면, 그러면서 이렇게 파이 지갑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이게 5%니까 이제 50억 개죠. 50억 개. 이거를 이제 장차 수요도 엄청나게 빨아들일 수 있고, 그쵸? 유동성 풀이니까. 제가 보기에는 파이가 은행을 만드는 건 아니고, 은행업의 근원이 이제 예금과 대출 있잖아요. 그 예금과 대출, 이거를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open main 하게 되면 한다라는 거죠. 이건 무슨 소리냐? 가격 올려야 되겠다. 너무 낮다라는 거죠. 사실 너무 낮죠, 지금 이거. 그러려면 이제 유동성을 줄여야 되니까, 우리랑 컨셉 증명, 우리랑 철학을 같이 하시겠습니까?
철학을 같이 안 하거나 뭐 철학이고 뭐고 나는 돈이 필요해 이런 사람들은 팔아야 되잖아요. 그 유동성 물량을 흡수를 한다라는 거죠. 그 유동성 풀이 지금 지갑에서 만들어졌는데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러면서 이제 파이코인 은행 실체 공개, 예금 대출까지 진짜 은행을 만든다 이렇게 이제 뭐 파이혁명님, 파크월드님, 은행을 대체한다 뭐 이렇게 나오고, 또 파크월드님 은행 만든다고 가능한 일일까요? 이렇게 나오고, 파이프롬 US님도 어제 뭐 은행을 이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예, 다 이분들 말씀이 정말 한번씩 이렇게 볼만 하거든요. 볼만한데 이게 무슨 소리냐. 은행의 역사적인 변천을 보면요. 제일 먼저는 이제 신전, 종교단체 중심으로 대부업으로 시작했죠. 금이나 은 같은 거를 보관하고 거기서 이자를 받는 것으로 시작을 했죠. 아주 금융의 원천이죠, 대부업이. 이게 발전이 되면서 상업이 나오고 메디치 가문, 이태리의 메디치 가문에서 환어음 같은 거에서 중개 업무를 도입을 했죠. 요 은행 업무 중에 이게 예전부터 이게 있었고, 그 다음에 18세기, 19세기 가면서 중앙은행이 등장이 됐죠. 금융의 정책적 기능에 이제 눈을 뜨게 되는 거죠. 그리고 20세기에 대해서는 일반인 대상으로 영역을 확대했고 글로벌 은행도 등장을 했죠. 21세기에 들어서 모바일 기반 뱅킹이 생기고 인터넷 전문은행이 생기고 핀테크 연계가 생기고, 이게 지금 25년간 이런 일들이 막 생겼죠. 그랬는데 암호화폐가 생기고 난 다음부터 이게 지금 비트코인 이후로 이 사설 거래소들이 암호화폐 은행 업무를 막 했잖아요. staking이라는 것으로 해서 이 사람들이 이거를 이제 가만히 두고 있다가 이제 한 7년 전부터 이제 미국을 필두로 각국에서 야, 이거 사설 도박판 만드는 애들이 은행 업무를 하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거래소 두들겨 잡기가 시작이 된 거고, 지금 거래소들이 납작 엎드려 있죠. 얘는 중앙화 거래소거든요. 이게 중앙화 거래소는 모든 정보를 자기네들이 다 갖고 있고, 거기서 이게 비트코인 DEX 거래소, 바이낸스 DEX 거래소나 이렇게 다 가보게 되면 DEX도 현물이 있고 파생 상품이 있는데 다 알고 있는 거죠. 매수 매도 포지션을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게 하우스에서 하우스가 이게 좀 이상한 데가 많죠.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떻게 여기서 과제가 뭐냐, CBDC 등 암호화폐까지 나오니까 이게 은행과 이런 거래소들이 동거를 할 것인가 빠이빠이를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뭐 쭉 나오는 것들이요. 파이코인으로 은행 만든다, 뭐 은행 업무를 한다, 진짜 혁명이다, 파이덱스가 은행 실체, 이런 게 뭐냐면 역사적으로 볼 때 이제 은행의 모든 거, 예대 마진부터 이런 중개, 중앙은행, 발권이죠. 발권도 하잖아요. 일반인 대상으로 영역 확대, 글로벌 은행, 모바일 이런 걸 전부 다 이제 하는 거죠. 전부 다 지금 하고 있었죠. 불법으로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거를 이게 문제가 생긴 거죠. 왜 그러냐면 거래소들이 다 탈중앙화가 안 됐거든요. 탈중앙화가 안 되다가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도 판을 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거래소들이 예전부터 만들어 뒀지만 DEX 거래소들을 만들고 있었죠. 근데 파이코인이 지금 이제 여기서 비트코인 이후에 거래소들이 암호화폐 은행 업무를 시작하네. 의심받네. 근데 이게 지금 은행과 지금 이게 두들겨 맞을 것인가 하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일단 다 살아났죠. 그렇지만 아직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죠. 어떻게 될지. 그래서 지금 그냥 이렇게 있는 둥 마는 둥 갖고 있는 바이낸스 같으면 이제 자기네 BNB 암호화폐가 있으니까 그거를 DEX 거래소에서 썼거든요. 몇 년 전부터. 그런데 이런 이제 금융의 흐름을 쭉 보고 있던, 정부 정책의 흐름을 쭉 보고 있던 파이에서 요 두 개, 이게 지금 이제 각국에서 문제가 되고 규제가 나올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카드로 들이미는 게 파이덱스 거래소죠. 파이덱스 거래소하고 AMM 이거를 한다라고 liquidity pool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testnet에서 한다라고 이제 9월 30일 날 이거를 밝힌 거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DEX 거래소 이 liquidity pool이 그래갖고 이거는 제가 확인은 안 했는데 이미 파이 네트워크가 10억 개, 50억 개 중에서 10억 개는 liquidity pool로 보냈나 봐요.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20%가 코어팀이고 20%가 코어팀이고 pre-mainnet, 지금 pre-mainnet 기간 동안에 200억 개 하고 10억 개가 이제 파이재단 요 5%, 요 50억 개, 요게 liquidity pool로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은 전체의 한 10분의 1 정도 되는 거죠. 이게 낙전도 있고 뭐 해서 이 5%를 다 지금 가격에서 채워 넣을 수 있다면 계속 내렸잖아요. 상장하고 나서. 이거를 지금 우리 pioneer들한테 그래도 뭐 저도 그러려고 합니다. 저도 이제 mainnet 가면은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뭐 팔 것도 아니고 좀 얘네들이랑 철학을 같이 하고 정말 컨셉도 같이 하고 하니까 liquidity pool에 넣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지갑에 갖고 있고 사서 갖고 있고 뭐 거래소에 있는 것보다는 유동성이 줄어드니까 가격이 쉽게 오르겠죠. 여기 그래서 이거를 지금 채워넣기를 하는데 이것을 그냥 채워넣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금융업과 같은 이런 거를 한다라는 거죠. 쭉 있었던 대부업, 예금 대출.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이자 보상을 주는 거를 시작하는 건데 어차피 이런 거는 은행 업무를 하는 거죠. 은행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은행 업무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은행이 역사적으로 고대부터 봐도 이게 단순한 은행이 금융기관이 아니거든요. 신뢰가 있어야 되고요. 어떤 문화도 있어야 되고. 저 중국 사람들 뭐 죽일라 그러면 아유, 돈 내놔 <laughs> 그러면 돈 반만 가지고 가고 목숨도 반만 가지고 가세요. 뭐 이렇게. 뭐 한국 사람 같으면 아이고 목숨만 다 가져가도 좋으니까 목숨만 살려주세요. 뭐 그렇게 <laughs> 얘기하지만 중국 사람들은 아, 돈도 반만 가지고 가고요. 목숨도 반만 가지고 가세요. <laughs> 뭐 그런다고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었었죠. 이게 금융이라는 게 단순히 이제 돈 맡기고 빌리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아니다. 신뢰도 있어야 되고 권력도 있어야 되고 기술도 있어야 되고 인간의 욕망도 있어야 되고 제도 이런 게 다 이런 게 모든 삶의 전반적인 그거와 엮여 있는 거죠. 그런데 최근 한 10년간 이 아사리판 같은 암호화폐에서 이 사설 카지노 모든 정보를 갖고 있는 얘네들이 절대적인 통제를 하고서 아주 뭐 별짓을 다 했었죠. 자기네들은 뭐 여러 가지로 뭐 거래 활성화를 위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거래하는 사람들의 패를 다 읽고 있는 것을 한 거죠. 지금은 뭐 납작 엎드려 있는 거죠. 납작. 그래갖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돈도 막 거래소들이 돈도 많이 벌었는데 이게 지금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한 게 아니라 웹2에서 했다라는 거죠. 탈중앙화는 형식적으로 이렇게 갖고 있었었죠. 여기 보게 되면 바이낸스도 DEX 갖고 있었다고. 바이낸스 DEX 탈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 그러니까 바이낸스의 거래소는 중앙화 거래소고 DEX 거래소도 갖고 있었다고요.
이거는 블록체인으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바이낸스 체인이라고 갖고 있었는데 여기서가 지갑을 연동해서 로그인 없이 사용하는 거니까 파이랑 똑같아요. 거래소를 사용하기 전에 지갑을 만들어야 되는데 파이 여기도 보면 파이랑 똑같이 새로운 지갑 생성하고 24개의 mnemonic을 갖고 조합을 해야 되고 여기도 똑같아요. 24개의 단어를 종이에 적어주세요. 인터넷 같은 데 저장하지 마세요. 핸드폰 같은 데 저장하지 마세요. 분실하면 안 됩니다. DEX에서는 암호 단어들을 분실하면 영구히 잃어버립니다. 라고 여기도 얘기해요. 지금 거래소들이 이게 지금 변화가 그러니까 잇따라서 자기네들 중앙화 거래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이걸 적극적으로 여태까지는 홍보를 안 했어요. 이걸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것도 사실 진실은 아니죠. 사회적인 마스크를 쓰는 거고 펜은 자기네들이 다 갖고 있는 거죠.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그래서 이 얘기를 한 건데 보통 이제 DEX 거래소 그룹 뭐 제일 유명한 게 뭐 유니스왑이나 이런데 자체적으로 갖고 있고 여태까지는 홍보도 하지 않던 거를 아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그래서 바이낸스 DEX 거래소에서 파이코인 홍보도 하고 그런 게 지금 이게 시스템이 다 바뀌고 있는 거를 눈치챘다라는 거죠. 다 아는 거죠. 이게 지금 사설 거래소들이 아마 그러니까 이런 금융은 오래 갈 수 없다. 그래서 파이가 이거를 DEX 거래소를 만들고 여기서 이거를 하게 되려면 유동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유동성이 있어야 될 거. 그래서 여기 5%에 해당하는 유동성 풀을 지금 이거를 이제 하라고 우리한테 하는데 지금은 testnet에서만 되는 거죠. 그러면 뭐 저도 할 거예요. 저도 할 건데 이러면은 유통되는 물량의 율량에 그러니까 유통되는 물량이라고 잡힌 지갑에 있거나 거래소에 있거나 그러면 이게 50억 개가 여기 총 잠기는 거죠. 그러면 유동 물량이 줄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뭐 꼭 유동성 줄인다고 가격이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지금 파이가 지금 계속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들과 맞물리게 되면 그때 올라가겠죠. 이런 상황들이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이거를 보시게 되면은 여중에서 어디 예, 요 파이덱스 거래소가 진짜 이제 그 금융혁명이다라고 이제 pi from US 님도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내용은 뭐냐면 내용은 뭐냐면 이 5% 유동성 풀이 파이 경제의 핵심이다. 그러니까 그 파이 거래소죠. 이거는 탈중앙 거래소인데 아까 이제 지갑에 들어가시게 보면 유동성 풀이 등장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그 AMM하고 DEX를 본격적으로 하는 거다. 여태까지 중앙화 거래소하고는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유동성을 공부하고 우리가 유동성을 공급하니까 그 이제 장차 크게 될 때 중개자도 필요 없고, 그리고 물론 수수료도 받고 이러면서 거기서 수익이 또 생기는 거죠. 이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나중에 이제 기업들이 들어오고 또 생태계에 앱이 만들어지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이가 아직 호가 안 나서 그렇지 호가 나서 일본 정부나 미국 정부나 한국 정부나 야 쟤네 보통 그 연기금 펀드는 10년, 20년, 30년 보거든요. 야 쟤네 깨끗하고 투명하고 틀림없네. 그러면 기본 포트폴리오를 넣을 거라고요. 그러면 그때 유동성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때 유동성을 공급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은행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은행의 업무 중에 기본인 예금과 대출 중에 대출을 해줄 수 있고, 중개 업무도 환어음처럼 중개 업무도 할 수 있고, 그런 걸 하려면 유동성 풀이 잡혀야 되겠죠. 그러면 공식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은행 업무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파이 지갑에 나왔다. 근데 그렇게 되는 거는 양수겹장이다. 왜 그러냐면 유동량이 줄기 때문에. 지갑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지갑을 만들어 갖고 이렇게 매수 매도 하면 지갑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맨 왼쪽에, 맨 오른쪽에 나오더라고요. New 그래갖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testnet에서 하실 수 있어요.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얘네들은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 뭘 하려는지 사람들이 잘 몰랐던 것처럼 파이도 화폐혁명 한다 그러는데 뭘 하려고 그러는지 아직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거를 지켜보는 것도 참 큰 즐거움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